그죠?
루머는 있었는데 확인은 안 됐죠.
확인은 안 됐죠.
사실은. 예.
근데 이제
그래 솔직히 말해보세요. 확인 안 된 거 맞아요? 몰랐던 거 맞아요? 루머 맞아요? 난 아니라고 생각해. 솔직히 말해서.
아니 저는 조직적에 있지 않았어요.
왜 자꾸 긁어?
<laughs> 아니 솔직히 자기는 뭐 전혀 모르는 척 그래서
저는 조직본부에 있지 않았어요.
만납니다.
몰라서 여기 비껴 나가나 봐요. <laughs>
자, 우리 김용남 의원은 잘 몰랐겠지. 그러니까 당에서 나왔겠지. 녹취 있잖아. 그 뭐라 그러나 그 요새 명태균 황금폰 언제 나와 대체?
네. 네.
1년이 됐는데 거의 이제.
조금만 계세요. 조금만 계세요.
그러니까 이제 한두 번 해서 안 나오면 더 이상 거래를 끊자.
응. 네. 아니 그러지 말고 자 조금만 있어봐.
<laughs> 지금 도대체 특검 3개나 돌아가고 있는데 뭐 아직도.
아니 아니요.
맨날 저렇게 당한다니까요.
아니 당하다니.
저분이.
제가 얘기 들어보니까 너무 많아서,
그거 걱정이야. 네.
그렇지.
그러니까 사안이 너무 많아갖고
순서.
그건 또
창원지검에서 수사할 때도 거기서 검사가 11명인가 달라붙어갖고 했는데 지금 김건희 특검에서 거의 2명이 한다는 거예요.
꼭 잠깐만 중요한 문자가 하나 올라왔어.
데려갈 수 있는 데려갈 수 있는
실시간 댓글에 노영희 변호사님 파마하세요.
그것 때문에 그래.
알겠습니다.
네.
<laughs> 죄송합니다.
그래서
네.
오, 생머리파 나왔다. <laughs> 나는 노영희 생머리가 더 좋아. 야, 생머리파하고 파마파가 지금 갈리는데?
아, 노영희 말고 그쪽 머리나 좀 어떻게 해.
<laughs> 머리 하러 가야 되겠어.
아니 지난주에는 했는데 오늘은 아니면 그거는 지난주에 파마를 했던 게 아니고 지난주에는 좀 말았다가 오늘은 시간이 없어서
제가 좀 일찍 일어날게요 앞으로.
네,
<laughs>
그렇지 못만 거죠.
커브를 좀
네.
너는 가서 그 발만 봐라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발을 갔습니다.
또 산으로 갔지 이거.
반이 아니에요.
어.
그리고요 제가 지인들하고 취재를 쭉 했는데 자기 집이 이제 신발을 벗고 들어오는 집인데 김건희가 발이 크다, 손이 크다.
네.
그 260이면 거의 제
엄청 큰 거죠.
엄청 큰 거예요,
사이즈예요. 제
남자들하고
여자로는.
사이즈예요.
여자 발치고 엄청 큰 거죠.
저 윤석열은 발볼이 넓어요.
엄청 큰 거예요.
발이 큰 게 아니라 발볼이 넓고 그 옆에 나 있는 신발을 봤는데 절대 250, 60은 아니다.
그러니까 뭐라는 거예요?
뭐라는 거야?
그래서
더 작다는 거야? 더 크다는
더
하고 싶은 말이.
거야?
작아요. 훨씬 작아요.
아, 더 작다.
작아. 그러니까 250도 60도 김건희 사이즈가 아닐 수 있다는데 거기 굉장히 신비.